이야.
아, 아, 내 팔.
<laughs>
아, 내 팔.
내 팔 움직여라. 되게 거품이 생기기 시작했는데?
그게 맞대.
아, 진짜?
응.
하지만 그건 중간 과정일 뿐이야?
어.
난 지금 중간까지 온 거야?
아직 멀었다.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.
그만하자.
그만하자, 그만하자.
하자, 그만하자. 나나나.
나나나나나나.
<laughs> 가사 모른다.
시간 아깝지.
<laughs>
<laughs> 우리 애기 아까보다 속도가 많이 느려졌네?
아까 같은 속도일 수 없어.
자기 그거 하는 동안 내가 이번에 산 스타벅스 벚꽃MD 보여줘도 돼?
어, 그래. 자랑하고 있어.
자, 여러분, 3월 24일 벚꽃MD, 스타벅스에서 벚꽃MD가 이제 출시가 됐는데 그때 제가 사온 두 가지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Unboxing.
Unboxing!
Yeah, yeah, check it out.
예! Come on! 첫 번째 거. 빠밤! 스타벅스 muddler. Muddler가 이제 뭐냐면 음료 같은 거 섞어서 마시는 거 있잖아요.
이거예요, 이거.
<laughs> 이런 거 저을 때 쓰는 거. 그게 muddler예요.
자기 근데 비닐 때문에 반사해서 안 보였던 것 같아.
그래서 내가 지금 꺼내서 보여드리려고 했어.
와우. 영준이 생각 너무 짧았어.
아니에요, 우리 애기.
사랑해. 자기랑 이런 걸 해서 행복해.
이게 rose gold 색상이어가지고 <laughs> 들고 있어, 자기야.
내 말 듣고 있지.
<laughs> 이게 rose gold 색상이어서 진짜 고급스러워요.
와우. 고급.
그리고 이게 벚꽃 그 나뭇가지를 약간 형상화했다고 나는 들었어.
럭셔리.
짠! 너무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진짜 대박 사건. 와.
이거 봐, 이거 봐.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. 아래는 이렇게 동그란 걸로 이제 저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가격은 7,200원.
얼마였죠?
근데 내 생각에는 조금 비싸다고 생각해. 이게 내가 원래 안 살려고 그랬는데 <laughs> 거기 갔더니 갑자기 직원분들이 막 나와서 우리 이거 사자, 막 마지막 남은 두 개 사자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 아, 저거 사야겠다. 그래서 내가 하나를 집어온 거예요. 아무튼
자기 근데 그게 마케팅 수단이었을 수도 있어.
그럴 수도 있지.
직원들이 막 이렇게.
하지만 그래도 후회는 없다. 너무 예쁘다.
후회는 없다. No regret.
그리고 엄마도 너무너무 좋아했어. 우리 엄마.
어, 그건 그래. 맞아. 정말 좋아하셨어.
그리고 다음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.
빠밤.
이렇게 또 예쁘게 또 포장이 됐어 또. 이게 마치 약간 셀프 선물 느낌?
셀프 선물 느낌? 자기 나 이거 좀만 치워도 돼?
셀프 선물. 아, 치워, 치워, 치워.
나 젖는 게 안 보여.
아, 미안.
나 출연하고 싶어.
Out of 안중 약간 그런 느낌? 그래서 이것도 이제 또 풀어보면 stacking cup이라는 건데.
<laughs> 자꾸 간다.
<laughs> 미안해요. 미안해요? 색감이 진짜 미쳤어, 자기야. 벚꽃 그 자체. 약간 그런 느낌?
벚꽃 그 자체.
그래서 이게 여기 보면은 이거는 여기랑 이 부분은 가죽이에요, 가죽.
와, 진짜 가죽인가요?
그래서 이거를
인조가죽 아니야?
가짜 가죽일까요, 자기야? 진짜 가죽일걸? 이거 아마 가죽일걸?
그래, 가죽일 거야. 그 정도 가격 나오면 가죽이어야지.
왜냐면 이게 내가 샀을 때 29,000원이었어요. 29,000원.
좀 비싸.
그러니까 이게 이 플라스틱 컵 때문에 29,000원일 리는 없잖아요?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도 가죽일 것이다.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여기는 여기에 보면은 또 가까이 가야 돼.
유정이는 그렇게 생각한다. 지금 이 정도 점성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
<laughs> 여기 보면은 보이나? 보여?
난 보여.
약간 희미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이거 어떻게 해서 보여야 돼? 보면은 이렇게 스타벅스 이 대표 이미지가 있어요. 이렇게 색깔은 진한 분홍, 살짝 진한 분홍, <laughs> 연분홍, 아주 연한 분홍 이렇게 4개의 컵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게 피크닉 그거야.
피크닉 할 때 되게 좋을 것 같다. 피크닉용 제품이지?
전용. 이거 이렇게 들고 가는 거예요, 이렇게.
맞아.
그리고 이제 이거를 안을 보여드리면, 아니, 안이 아니라 컵 하나하나를 <laughs> 보여드리면 이렇게. 오, 어떡할 거야.
와.
근데 이게 벚꽃이 이게 제일 이제 만개한 거. 그래서 벚꽃이 주변에 되게 많고, 이거 하나 빼면은 이렇게 약간 흰 꽃 위주로
그거는 만개하기 전인가? 봉우리?
살짝 이제, 아니, 아니야. 그러니까 많이 폈는데 만개 직전. 만개 직전.
만개 직전.
그리고 이거는 <laughs> 표현력 고갈됐다.
1999개.
이거는 이제 중간.
중간. 그 봉오리일 것 같아, 봉오리.
그렇지. 아니, 봉오리는 아니지, 자기야. 더 많이 이제 좀 많이 피기 바로 직전의 상태.
오케이, 미안해. 아까 그거 있잖아.
중에 <laughs> 그리고 이게 맨 첫 번째 거 이제 살짝 살짝 핀 거, 봉오리 그런 느낌?
이게 바로 봉오리.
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근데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 안에 그 음료 쿠폰이 없어요. 아쉽게도 이거는 원래는 이제 스타벅스가 텀블러를 사면은 그 안에 음료 쿠폰이 하나 들어있어.
응? 원래 있어? 응. 아, 진짜?
근데 이 제품은 그건 없다. 근데 그게 아마 텀블러에만 들어있는 것 같아. 가격은 비슷한데 <laughs> 이건 없다는 거. 아무튼 그래서 여기까지. 빠밤.
자기 이거 된 거 같아.
된 거 같아. 이제 먹자.
대박. 뭘 먹어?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니, 이걸 이제 해야지, 우유에. 아, 완전 냄새가 그냥 달고나 커피 그 냄새 그거. 뭔 소리야?
<laughs> 자기 달고나커피 먹어본 적 없잖아요.
응. 넣게?
어.
넣어볼게. 자기야, 성공적이야.
응? 떴어?
응. 아니, 이게 뜬 거 보여줘야지.
아, 뜬 거 보여줬어. 진짜네? 떴네? 먹어보자.
누가 먼저 먹어? 내가 먼저 먹을게.
음.
커피 우유 맛이 나는데?
그래?
응.
맛있진 않군요.
딱!
<laughs> 맛 없어?
뭐야, 망개이가 막 씹혀.
더 저었어야 되나 봐.
자기 맛있어?
맛은 있어. 커피 우유 맛이야.
응, 그래, 맞아. 커피 우유 맛이야. 커피 우유를 사 먹는 게 좋을 것 같아, 내 생각에.
커피 우유 얼마 안 해. 다 먹으면 나 오늘 못 잘 것 같아.
<laughs> 남길 거야? 이거 유기농 우유라고, 자기야. 자기 뭐 고구마랑 같이 먹을래?
<laughs> 뭐랑 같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.
고구마랑 같이 먹으면 맛있지 않아? 고구마 어때? 고구마 좀 먹을래? 자기 고구마 좀 먹을래? 오늘은 유튜브에서 핫했었던 달고나 커피랑
첫 먼저 만드는 계란 오믈렛을 만들어 봤어요.
<laughs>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뿅! 안녕!